샬롬. 이 시간에는 세례 요한의 생애를 살펴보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 조금 변한 거 없어요? <laughs> 새로운 넥타이 하나 구입했어요. 아내가 사주었어요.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넥타이가 다섯 개 있었습니다. 주로 많이 저 유튜브 동영상에 사용했던 빨간색 타이는 어, 제가 목회하던 교회 장로님께서 선물로 주셨고, 또 스트랩이 있는 넥타이는 우리 여동생이 선물로 주었던 것이고, 그린 칼라는 우리 교회 권사님께서 주신 것이고, 또 라이트 블루 칼라는 저를 파송해 주셨고 기도해 주셨던 목사님께서 선교 사역을 마치고 귀임했을 때 교회에서 숫 한 벌과 그리고 목사님 자신이 가지고 있던 넥타이를 하나 주셨어요. 네 개를 어, 즐겨 사용했죠. 맸죠. 그리고 깜장 색깔 넥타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뭐 특별한 그런 자리에서 사용했습니다. 음. 근데 오늘 새로운 것을 또 하나 얻게 되었어요. 음. 감사하지요. 요한의 출생을 자세히 기록한 성경은 누가복음이 자세하게 기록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은 유대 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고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요한의 부모님은 훌륭한 신앙과 깨끗한 삶을 살아가는데 나이가 많도록 자녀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사가랴가 제사장으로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할 때에 주의 사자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것을 예고하면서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으라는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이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성령 잉태를 고지하였고 구약에는 다니엘에게 찾아와서 장래일을 계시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사가랴가 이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사가랴는 말을 못하는 상태로 섬기던 사역을 마치고 돌아오지요. 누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나이와 상관없이 성경의 말씀을 이루시는 일에 생명을 보내주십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구십 세가 되었을 때 이삭을 낳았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자녀가 없어 슬퍼하며 엘리 제사장 앞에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태를 열어주셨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의지와 상황을 뛰어넘어 역사를 이루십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앞서 출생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세상에 출생한 사실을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에 보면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아들을 낳은 사가랴는 천사 가브리엘의 가르침대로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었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열어주심으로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의 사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누가는 세례 요한의 사역을 기록하여 주었습니다. 우리가 주의하여 살펴볼 말씀은 이 절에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니라 그 말씀하셨는데, 이 안나스는 가야바의 장인이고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예수님을 먼저 안나스의 집으로 끌어갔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야바의 집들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신성모독죄로 사형을 구형하고 빌라도의 뜰로 끌고 갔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세례 요한이 사역을 했습니다. 요한은 죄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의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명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려 온 자라고 요한의 사명을 알려주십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 사역에 대한 내용은 다른 강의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세례 요한이 전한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에게 다음과 같이 예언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고 예언해 주셨죠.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외쳤습니다. 요한이 세례를 받으려고 나오는 무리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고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고 예수님의 사역을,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그렇게 전하였습니다. 증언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요한의 죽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 왕에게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여서 미움을 받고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잘못을, 죄를 지적해주고 책망한 것 때문에 옥에 갇혔죠. 헤롯 왕이 생일날 손님들을 청하여 주연을 베풀었을 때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과 손님들을 기쁘게 했습니다. 헤롯이 취중에 했겠죠. 맹세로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주겠노라는 약속을 했고, 헤로디아의 딸이 자기 엄마의 사주를 받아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여기서 내게 주소서라고 합니다. 헤롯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겨 두려워하고 있었는데 이 일로 인하여 자기와 같이 있는 사람들로 인하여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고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예수님께 사실을 알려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 그는 삼십 대 초반에 생을 순교로 마쳤습니다. 불꽃처럼 살다 떠난 세례 요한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삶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내 삶 속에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려는 소원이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샬롬.